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요즘 정말 바쁘면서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신규 간호사를 위한 책을 만드는 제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맑은 하늘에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더라고요. 근데 마침 가방에 우산이 있어가지고 행운과 함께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요즘 제 일상은요, 작년 7월부터 기획한 교재 집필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프셉마음, 신규 간호사를 위한 진짜 실무, 이때까지는 없던 책을 만드는 거죠. 신규 간호사분들의 퇴사율이 지금 나날이 높아져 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요. 큰 게 괴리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임상과 학교 공부의 괴리감을 좁히기 위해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자 진짜 실무에 가까운 지금 책을 기획을 하게 된 거고요. 근데 막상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병원마다 부서마다 방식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공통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총 10분의 능력 있는 현직 간호사분들과 함께 지금 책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Preceptor랑 preceptee가 대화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핵심 술기, 교과서에 나오는 말, 어려운 말 그런 거는 거의 다 뺐고요. 진짜 실무, 신규 간호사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 위주로만 다루고 있거든요. 갖고 배액관이라던가 중심정맥관을 비교하거나 아니면 제가 다룬 적이 있는 혈액검사 해석 및 간호들도요, 재정리해서 지금 담았고요. 다 주옥 같은 35개 목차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있는 거죠. 선생님들 머릿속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 근거를 찾아가면서 책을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쉽게 쓸 수 있을까? 여기서 주요한 팁은 무엇일까? 그냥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까지 간호사 일을 하면서 환자를 간호하는 것도 정말 좋았지만요. 간호사를 위해 살고 싶다는 생각도 크게 자리 잡았던 것 같아요. 정말 누군가에게는요, 이 책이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써보고 있어요. 교재 집필이 쉽냐고요? 아니요. 적절한 비유가 있다면 간호학과 3학년 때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느낌 아시나요? 네, 생각을 해보면요. 간호학과 때 다들 그렇지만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상위 10% 이내로 원하는 병원까지 입사를 했는데요. 내 간호학과 4년간 내가 뭘 배웠지? 싶은 거예요. 실습도 잘해왔고 내 나름대로 노력한 것 같은데 임상은 뭐가 그렇게 낯선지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 근데 다른 선생님들도 다 비슷한 의견이었죠. 하지만 공통 실무는 분명 있다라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원고를 보내주시면 다시 배포해서 확인하고 디자인하고 그런 작업을 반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교재를 만들고 그래도 밥은 먹어야겠죠. 점심은 초밥을 먹었어요.
맛집이라고 해서 처음 와봤는데 너무 너무 맛있더라고요. 와, 저는 근데 맛있으면은 얼굴을 찡그리나 봐요. 근데 진짜 핵꿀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고 다시 카페에 와서 임상 꿀팁을 폭풍으로 타자를 치고 있어요. 근데 정말 이 책을 쓰면서요, 제 신규 시절을 많이 떠올리기도 하고요. 이때까지는 없던 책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정말 설레이는 마음도 커요. 책을 쓰는 게 쉽지는 않지만 정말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많은 신규분들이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 높은 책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10시간의 업무를 끝내고 집 가기 전에 닭발은 사랑이죠. 저는 일주일에 닭발 한 번씩 꼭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요즘 정말 바쁘지만 행복하게 책을 만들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책 제가 꼭꼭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